예, 우리 성경의 역사는 구속의 역사입니다. 구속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자, 구속이 뭐냐? 구속은 원래의 상태를 회복하는 것, 이게 바로 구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필요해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런 존재로 우리 사람을 지었는데 마귀에 의해서 변질되어 버렸어요. 마귀가 그것을 훼손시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킨 것, 마귀가 훼손되기 이전의 상태로 회복한 것, 이것이 바로 구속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구속하시는가? 그냥 두면은요, 마귀에게 지배를 당하고 마귀에게 상하고 찢기니까 그냥 둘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과 연합되어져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사람이 이제는 마귀의 생명을 탐아서 마귀와 연합되어져서 죄를 통해서 마귀를 나타내는 이런 삶을 사니까 하나님께 원래 상태로 회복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필요해서 사람을 만드신 그 원래의 그 상태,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 사람을 구속을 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를 구속하신 그 목적이 뭐냐? 구속하신 목적. 우리가 구속이 되어졌잖아요. 구속이 되어진 우리가 그 구속의 목적대로 살아야 되는데, 음? 구속의 목적이 뭐냐? 참 중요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는데 왜 구속하셨느냐? 그 구속의 목적이 뭐냐? 그죠? 우리는 구속을 받았는데, 자, 구속의 목적이 뭔지 그걸 알고 그 목적 안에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구속의 목적이 뭐냐? 첫째로 구속의 목적은 하나님과 사람과 연합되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져서 하나님을 받아들여서 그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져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사는 삶을 사는 이런 존재로 우리 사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의 삶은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사는 삶이 에덴 동산의 삶이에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을 가리켜서 파라다이스다, 낙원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낙원의 삶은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의 삶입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나로 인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사는 그 삶이 바로 낙원의 삶이고, 그것이 바로 영생의 삶이죠. 영생의 삶. 여러분, 영생의 삶은 오래 사는, 길게 사는 삶이 아니고 최고의 가치를 누리면서 사는 삶, 이게 영생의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사는 그 삶이 영생의 삶인데, 이 삶이 여러분 최고의 가치를 누리면서 사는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지면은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마귀에 의해서 이것을 잃어버렸는데 예수를 통해서 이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는 구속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그런 삶을 현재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둘째로 하나님을 표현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속하셨어요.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을 때 그 하나님을 표현하는 이제 그런 존재로 지었잖아요. 이게 이제 마귀에 의해서 훼손되어졌는데 예수를 통해서 구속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게 이제 구속된 이후의 삶이거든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 삶은 바로 하나님을 표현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현재 이런 것들을 체험하잖아요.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자기가 끝나는 사람이 안 됩니까? 자기가 끝나면은요, 자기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자기를 지배하는 이런 삶을 살게 돼요. 자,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본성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본성을 갈라디아서 5장에는 성령의 열매로 그렇게 표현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그게 성령의 열매를 열거했는데, 그 성령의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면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삶을 사는데, 성령님이 그 사람을 지배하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양선과 이런 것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이전에 내가 아닌 그런 나를 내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상하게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친근감을 느껴서 아주 친근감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과거에 나와 달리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여러분, 구속된 이후에 변화된 내 자신이잖아요. 자, 구속된 자의 삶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친근감을 갖게 하셔서 그 친근감으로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 이거 여러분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상하게 사람을 보면은 옛날에는 앞모습이 보였는데 이제는 뒷모습이 보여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뒷모습을 보이면은 참 안 됐다. 저 사람에게 내가 너무 잘못했다. 참 처근하다. 긍휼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구속의 실제가 되면 사람을 대할 때 앞모습보다는 자꾸 뒷모습이 보여요. 앞모습이 보이면 어떻게 되나요? 마음이 힘들잖아요. 어찌 저럴까? <laughs> 근데 뒷모습이 보이면 저럴 수도 있지. 아, 참 마음이 아프다. 참 안 됐다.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그 사람을 앞모습이 대해지기보다는 자꾸 뒷모습을 보게 되고 뒷모습을 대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과거의 나와는 달리 이게 변화되었잖아요. 이것이 바로 내 안에 사시는 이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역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니까 거창하게 우리가 아주 완전 의인이 되어서 성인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물론 그것도 맞겠지만은 여러분, 우리의 현재의 삶 속에서 이런 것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런 삶이에요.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나타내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구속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됐고, 구속의 실제가 된 상태로 현실을 살잖아요. 우리 삶을 이렇게 돌아보고 살펴보면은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 나를 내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변화된 그 삶이 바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이다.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나를 나타내거나 마귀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런 삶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미미하게 작지만은 우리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잖아요. 어린아이가 시간이 가면 자라듯이 구속의 실제가 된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도 자꾸 자랍니다. 어린아이가 자라듯이. 어린아이가 자라면은 사람으로서의 삶의 폭이 넓어지잖아요. 이것처럼 구속 안에서 받은 이 생명이 자꾸 자라는데, 이 자랄수록 구속된 자의 삶의 폭이 자꾸 넓어져요. 예. 하나님을 나타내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지금은 뭐 조금 뭐 2%, 또 5%, 10%, 또 20%, 30%, 여러분 이렇게 자꾸 성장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구속의 목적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어요. 구속된 우리는 구속의 목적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됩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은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구속의 실제가 안 되면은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속의 실제가 안 되면은 아직까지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나로 살기 때문에, 나를 나타내고 예수를 믿어도 나의 욕망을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 머물러 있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실현될 수가 없습니다. 나락하는 그 존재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나를 십자가에 달린 예수에게 포함시켜서 예수와 함께 죽어서 없어지게 했잖아요. 나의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몸이 완전히 죽어서 우리 죄에서 해방되는 그 상태, 이것이 바로 내가 끝나는 상태 아닙니까? 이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내가 완전히 끝나게 되죠. 아담이 끝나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아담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뭐를 다 이루었나요? 이게 원어적인 해석은요, 다 끝났다, 다 끝냈다, 이런 의미예요. 무엇을 다 끝냈나요? 아담을 다 끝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요, 예수를 가리켜서 마지막 아담이다. 아담으로서 마지막이다. 아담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으로 출생한 나의 옛사람 예수에게 포함시켜서 예수와 함께 죽어서 없앤 거예요. 그래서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내가 끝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나를 죽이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기도를 해도 안 됐는데, 구속의 실제가 되면은 예수의 죽음에 내가 포함되는 거죠. 그러되면은 아담으로 출생한 나는 예수에게 포함되어서 예수와 함께 죽어서 끝나게 되죠. 이렇게 해서 내가 끝난 사람이 되면은요, 이제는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이런 삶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의 통치가 계속 진행이 되죠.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삽니다. 그죠? 자, 하나님의 나라, 로마서 14장 17절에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화평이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 있는 내 안에 이것이 가득히 채워져서 이것을 내가 누리고 이것이 나에게 흘러 넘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에 주기도를 가리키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그렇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너희는 삶의 우선순위를 쫓아 살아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지을 때 이것을 위해서 지었었어요. 아담 한 사람을 짓고 이제 그를 통해서 그의 배필을 지었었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렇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해라. 하나님께서 자, 단체의 사람을 원하시잖아요. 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단체의 사람을 이루기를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그 사람을 지배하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단체의 사람이 이루어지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아담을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마귀에 의해서 변질되어졌는데 예수를 통해서 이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회복의 실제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삶을 우선순위의 삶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 나라를 이거를 회복시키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이 세상 나라를 좀 뭐 이렇게 구조적으로 좀 변화시키고 또 이 어떤 세상 나라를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뭐 개혁하거나 또 이 세상 나라를 뭐 변화시키거나 이 세상 나라를 그렇게 회복시켜서 변화시키기를 원치 않으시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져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자꾸 확장되기를 원하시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구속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졌잖아요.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졌잖아요. 내가 구속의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구속 안에 들어오면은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이 되어졌잖아요. 구속이 실제가 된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마귀의 생명을 담아서 마귀를 나타내는 이런 존재, 이런 삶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을 받아들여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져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살면서 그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런 삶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개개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서 계속해서 이게 실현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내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성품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이 삶에 초점을 맞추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구속의 복음을 알았고 구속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구속의 복음이 나에게 실제가 되는 이런 은혜를 입었잖아요. 여러분, 아직도 구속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그 사람이 마귀의 지배 아래서 마귀와 하나가 되어서 마귀를 나타내고 있는, 여러분, 그 상태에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구속 안에 들어오기를 하나님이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속 안에 들어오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있다는 사실, 이게 하나님의 갈망이에요. 그 하나님의 갈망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져서 이게 끌어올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하신 대로 우선순위의 삶을 쫓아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신대요. 이 모든 것이 뭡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필요한 것들, 의식주 문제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해 주신답니다. 부수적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 때, 여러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삶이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요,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정리가 되어지니까, 와, 현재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네, 이런 걸 자꾸 내가 느끼게 돼요. 자, 그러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네. 실제를 자꾸 내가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구속 안에서 내가 달라졌으니까. 옛날에 내게 없던 그런 사고, 그런 마음, 그런 행동들이 나타나니까, 아, 이것이 내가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욕망이 생겨요. 그래서 자꾸 내가 이 구속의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이런 갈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붙여주면은 자꾸 구속의 복음을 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내 마음에는요, 와, 이게 구속의 복음을 전해야만 해. 그 상대도 구속 안에 들어와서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자꾸 이렇게 확장되어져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아, 그런 삶을 내가 살게 되는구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 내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 구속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불철 주야 이 구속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나의 삶이 되어야 되겠구나, 이런 각오가 생기더라고요. 이런 각오가. 그래서 저 구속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그것을 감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실제가 되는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속 안에 들어온 우리는 우리를 구속하신 그 목적을 이루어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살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구속의 복음을 전해서 상대가 구속 안에 들어옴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자꾸 확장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